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시험을 보잖아요. 대학생 때 시험을 보고, 대학원 때도 시험을 보고, 또 대학원 졸업하고 전도할 때도 시험을 보고, 목사할 때도 시험을 봤어요. 목사도 시, 목사 고시가 있어요. 삼 년에 걸쳐도 시험을 봐야 돼요. 내가 아무리 뛰어나도 일 년 안에 시험을 못 봐요. 최소 삼 년 안에 시험을, 삼 년 동안 시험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목사가 되려면 최소 십 년을 공부해야 돼. 근데 여러분 주위에 갑자기 지난달, 지난달에는 집사였는데 육 개월 뒤에 막 갑자기 목사가 돼서 나타나시는 분 있잖아요. 그거 신뢰하시면 안 돼요. <laughs> 진짜 목사가 되려면 최소 십 년을 공부해야 돼. 목사 고시를 삼 년을 통과해야 되고, 전도사 교육도 육 년인가를 받아야 돼. 그 전도사 교육 갈 때도 시험을 또 계속 봐야 돼. 학교 갈 때도 시험을 봐야 돼. 그때 제일 많이 본 시험 중에 하나가 성경 시험이거든요. 성경 시험을 보는데 그때 저는 학교 다니다 보니까 외워야 되니까 머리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우리 사모님이 잘 알아. 목사 고시 보는 날 제가 차 타고 서울로 올라, 그때 공주에서 목회할 때인데 서울 가서 시험 보러 올라가는데 사모님이 문제를 내고 내가 답을 맞춰야 되는데 어쩜 그렇게 다 틀릴까요? 오늘 시험 봐야 되는데 다 틀려. 사모님이 백 퍼센트 떨어졌다 그랬는데, 근데 딱 연필을 잡고 노력은 되게 많이 했거든요. 머리가 안 좋아서 그렇지. 연필을 잡고 딱 시험 보는 순간 글씨가 막 눈에 막 날아다니는 거야. 그리고 다 썼어요. 그리고 백 점 맞았거든. 그리고 목사가 됐어요. 그때 떨어졌으면 목사가 못 됐을 텐데 간신히 목사가 됐어요. 그때 시험 볼 때 제가 많은 것들을 외울 때에 특별히 요한계시록 나오는 일곱 교회가 있거든요. 일곱 교회 대표적인 교회들을 외워야 돼요. 외울 때 제가 잔머리를 좀 썼지 뭐예요. 앞 글자만 딱 써가지고 외우고 다녔거든요. 에서버 두사빌라. 모르겠어요? 에서버 두사빌라. 에, 에베소 교회. 서, 서버나 교회. 버, 버, 버. 갑자기 보고 생각하네. 버가모 교회. 아유. 두, 두아디라 교회. 사, 사데 교회. 빌, 빌라델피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일곱 교회를 딱 외우고 시험을 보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그때는 다 그렇게 성경을 다 지명을 외우고 썼기 때문에 내 머리에 안 들어오는데, 근데 목사가 돼서 성경을 읽다 보니까 그 일곱 교회들을 쭉 읽어보면서 야, 이게 이런 의미가 있었네. 이게 이런 교회 특징이 있었구나. 그 나중에 나중에 제가 설교 준비하고 이럴 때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일곱 교회가 나오게 되는데요. 일곱 교회 중에서 칭찬만 받은 교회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욕만 먹는 교회가 있어요. 책망만 받는 교회. 그리고 둘 다 받는 교회가 있어요. 칭찬했다가 책망했다가 이런 교회가 있거든요. 맨 처음에 욕만 먹는 교회는 어딘지 아세요? 사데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는 하나님께 책망만 받아요.
칭찬만 받는 교회 어디겠어요? 서머나 교회하고 빌라델비아 교회. 그리고 둘 다 받는 교회는 에베소 교회, 버가모 교회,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는 칭찬했다가 책망했다가 칭찬했다가 책망했다가 이러더라니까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야, 교회, 일곱 교회가 교회 대표적인 교회인데 이 중요한 게 있구나. 무엇일까요? 아, 교회는 결국은 평가를 받는구나. 누구한테? 하나님한테 평가를 받는구나. 즉 하나님한테 어떤 평가를 받는 게 중요하구나라는 걸 그때 깨달았지 뭐예요. 우리 교회도 분명히 평가를 받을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교회는 사람들이 평가를 해요. 저 교회 빌딩, 와, 몇 층이야 저게? 와, 웅장하게 졌네. 저 서초역에 보면 엄청난 큰 교회 있잖아요. 그 교회 보면서 지하철하고도 연결됐네. 와, 이런 교회가 있네. 막 그렇잖아요. 대단하잖아요. 사람들은 그렇게 평가해요. 교회가 크구나, 멋있구나, 사람이 몇만 명 모인다더라. 야, 재정은 얼마나 될까? 얼마, 그, 거기 은행들은 땡 잡았어. 그 교회랑 연결된 은행들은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작은 교회들은 사람들이 평가하겠죠. 너무 작은데 저 교회는 교회이긴 한 거야? 그럴 거예요. 중요한 게 있어요. 사람들의 평가는 중요하지 않대요. 하나님한테 평가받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어떻게 평가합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제가 나름대로 우리 교회를 생각하는 교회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 교회는 작다. 작다. 그런데 매년 정말 정말 느리게 성장한다. <laughs> 근데 성장은 한다. 매년 성장을 했어요. 매년 재정이나 사람이나 성장을 한 거예요. 안 믿기죠? 이게 성장한 거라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앞에 정말 느리게 느리게 성장을 했다. 금요일 날인가 제가 카톡을 받았어요. 지방의 그 전도부장 목사님, 목사님께서 단체 카톡을 남겼는데 금요일만 우리 지방에서 두 교회가 폐쇄됐대. 이건 안타까워서 올린 거야. 교회가 개척하면 어려워요. 요즘 안 돼요. 그 일산 쪽에 어떤 큰 교회가 있거든요. 그 큰 교회에서 개척교회를 그 백 교회를 지원을 했어요. 십 년 동안. 근데 그 목사님이 그 인터뷰를 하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예전에는 교회를 개척해서 후원을 하면 웬만하면 목사님이 능력 있거나 하면 백 명이 됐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지금은 백 개 교회를 지원했는데 백 명이 넘는 교회는 딱 한 군데 있대요. 근데 그것도 어떤 교회냐면 그 교회에 어떤 분이 땅을 사서 줬대. 그래도 건물을 지어줬대. 그래서 백 명이 넘었대. 나머지 순수 개척한 교회는 삼십 명이 넘어가면 그거는 대단한 교회라는 거야.
그 목사님 말에 의해 백 교회 중에 삼십 명이 넘는 교회가 없대요. 다 없어지거나 적대는 거야. 아, 그 얘기 들으니까 희망과 소망이 생기지 뭐요? 야, 우리 교회는 느리지만 정말 성장한 교회가 맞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교회론이라는 게 뭐냐면 교회란 무엇인가를 만들어 놓은 그 이론이 교회론이에요. 간단해요. 교회는 무엇일까? 교회는 어떤 곳일까? 이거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게 교회론이거든. 오늘 본문을 보니까 교회는 하나님께 평가받는 곳이래요. 그러면 하나님께 잘 보여야 되는 게 교회구나. 그러면 교회는 어떤 곳일까? 예배하는 곳이겠구나. 하나님의 성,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선한 일들을 행하는 것이 교회구나 라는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교회론의 혼성을 갖고 혼란을 갖고 있는 분들은 교회 그러면 커야 돼, 좋아야 돼, 이런 것만 갖고 있어. 그러니까 그게 좋은 교회인 줄 알아. 아니에요. 그, 그 큰 교회도요, 매주 싸우는 교회가 있어, 그 안에서. 그러니까 교회는 건물이 다가 아니라는 것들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 당시 초대에서 가장 유명했던 대표적인 일곱 교회를 얘기하고 있어요. 마치 이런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길을 가다 전도지 하나를 받았어요. 전도를 받았는데 개척교회더라고요. 장로교래. 근데 거기 이렇게 썼어요. 우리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교로서 우리 교회, 우리 교단에 속해 있는 교회, 유명한 교회가 소망교회, 영락교회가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도 이단들이 많으니까 이런 유명한 교회와 똑같은 교단에 속한 교회예요. 이렇게 쓴 거예요. 저는 그거 보면서 웃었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교회를 딱 써놓은 게 영락교회, 소망교회 이런 게구나. 이런 거죠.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예요. 일곱 교회가 나오죠. 이게 초대교회 대표적인 교회예요. 쉽게 말하면. 그 나머지 교회들도 있겠지만 대표적인 교회 일곱 교회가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교회는 전부 다 사도 바울이 세웠어요. 그런데 지금 이 교회가 소아시아 지방은 터키 지방이거든요. 튀르키예죠, 지금은. 거기 있는데 이 교회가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튀르키예는 다 이슬람 국가로 바뀌었고 모스크로 다 바뀌었어요. 있다가 없어진 거야. 그때는 대표적인 교회였는데 지금은 없어. 이게 문제예요. 왜 없어졌을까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없어졌겠죠. 아무리 지금 훌륭한 교회라도 제대로 하나님께 평가받고 인정받는 교회가 아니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끝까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 교회는 에베소 교회를 얘기하고 있어요. 에베소 교회는요, 부자 교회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이스라엘의 그 동쪽 편에 삼 대 무역 도시가 있었거든요. 첫 번째로는 수리아의 안디옥, 안디옥이 무역 도시고, 또 하나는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가 에베소예요. 그러니까 이 무역 그 항구이기 때문에 돈이 많이 돌아. 부자야. 그러다 보니까 이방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여기 신전이 많아요. 에베소에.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아데미 신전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아데미 신전은 라틴어로 유명한 신이죠. 다이아나 신. 그 신전이에요. 그 신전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봐봤어요. 설교 준비하면서. 얼마냐면은 신전이 백사 미터, 폭은 삼십 미터, 높이는 십육 미터. 그리고 그 주위에 여러 가지 신전들이 있는데 백 미터짜리 기둥들이 쫙 있어. 엄청나게 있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라우는 거죠. 이 도시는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이곳은 우상이 만연한 도시였다. 그리고 부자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는 수많은 신전이 있었고 또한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게 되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방해하는 사람이 생기거든요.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방해에 막 소란을 일으켜요. 그 데메드리오의 직업이 뭐냐면 은장색이에요. 은장색. 은장색인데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 은감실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성경에 써 있어요. 데메드리오 때문에 복음을 전도를 못해요, 바울이. 이 데메드리오의 은장색이 뭐냐면 우상 만드는 거예요, 한마디로. 은감실이 뭐냐면 그 신전 있잖아요, 신전. 신전을 은으로 요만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걸 사람들이 호주머니에 들고 다니는 거야. 그 왜냐면은 이 그 신전을 은으로 만든 걸 내가 들고 다님으로 말미암아 그 신이 나와 함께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상을 늘 들고 다니는 거지. 그 우상 신전을 만드는 게 누구냐면 데메드리오였다는 거예요. 은장색. 근데 이게 데메드리오 혼자가 아니라 되게 많았어요, 그 당시 에베소에. 그러니까 에베소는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 섬기는 도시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세웠는데 이 에베소 교회가 얼마나 유명한 교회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신학학자, 율법학자 아볼로가 설교를 했어요, 거기서. 그리고 바울도 거기서 교회를 세운 것뿐만이 아니라 이 차 선교여행 때 세우고 삼 차 선교여행 때 이 년 동안 머물렀어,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서. 말씀을 사도 바울이 이 년 동안 가르쳤어요. 그리고 또 유명한 부부 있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또 거기 사역을 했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사도 요한, 사도 요한도 에베소 교회에 들려서 복음을 증거했던 자료가 있어요. 그래, 에베소 교회는 그 지역의 대단한 교회예요. 유명한 목회자들 다 들렸던 교회예요. 제가 개척하기 전에 마지막 부목사였던 교회가 어딘지 아시죠? 아시는 권사님들 아시죠? 거기가 우리 교단에서 유명한 교회예요. 어, 여러분들 몰랐겠지만 거기가 우리 교단에서 꽤 유명한 교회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단에서 꽤 알려진 목사님들이 그 교회 부목사 출신들이 많어. 거기가. 박 목사는 이렇게 하고 있지만 <laughs> 그런 분들은 거기서 막 훌륭한 분들이 많어. 이게 그거야. 에베소 교회가 그거야. 유명하신 목회자들이 다 에베소 교회에 들렸어. 사도 바울, 사도 요한, 아볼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다 들렸어. 그런데 에베소 교회가 없어요. 지금 없다 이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먼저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칭찬합니다. 두 가지를 칭찬해요. 본문 이 절 한번 말씀 볼게요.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시작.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해 견디고, 두 가지를 칭찬하시는데요. 맨 처음에 무엇을 칭찬하시냐면, 자, 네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다. 에베소 교회가. 이단들이 교회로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 교회에 들어온 이단들을 다 막아섰어요. 거기에 현혹되지 않았다. 참 잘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단들이요, 믿는 사람을 좋아할까요? 안 믿는 사람 좋아할까요? 희한하게 믿는 사람 좋아하대. 믿는 사람한테 와서 계속 말씀을 전해. 교회 다닌다고 해도 계속 전도해. 이상해요, 그 사람들. 우리 교회로 편지가 자꾸 날라와요. 신천지에서 제 이름으로 나하고 얘기 좀 하지. 내가 연락처가 없으니까 내가 전화할 수가 없어. 어, 편지만 일방적으로 계속 와. 양들을 잘못 이끌고 있다 나보고. 계속 나보고 얘기 좀 하재. 누군지 모르겠어요. 한번 왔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이단은 참 안 믿는 사람들한테 관심 없고 믿는 사람들은 관심이 많어. 근데 그 이단이 누구냐? 육 절 보세요. 육 절에 에베소교회 이단이 나옵니다. 시작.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이단이 있었어요. 니골라당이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무율법주의. 무슨 말이냐면 육은 악해. 무조건 악해. 백 퍼센트 악해. 영은 무조건 백 퍼센트 선해. 그러니까 너희들이 구원받은 게 확실하지 않느냐? 그러면 구원받았으면 육은 악하니까 무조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죄 짓고 살아. 괜찮아. 이 말이에요. 죄 짓고 살아도 영은 구원받아. 마음대로 살아. 마음대로. 사람 죽여도 괜찮아. 마음대로 살아. 자유를 주는 거야. 자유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 이게 맞는 것 같은 게 여기 많이 따랐단 말이에요. 이게 대표적인 이단이에요. 니골라당은 무율법주의예요. 말씀이 필요 없어요. 무조건 영이 우리를 보호하니까 괜찮아. 죄 짓고 살아도 돼. 그 많은 사람들이 음란에 빠지고 죄 짓게 하는데 니골라당이 큰 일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는 니골라당을 다 멀리하고 배격하고 쫓아냈다. 이걸 너무 잘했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어, 이 절하고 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도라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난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삼 절에 보면은 참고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위해 충성을 다했고 교회를 세우는데 열심을 다했고 인내를 참 잘했고 핍박이 있어도 주님을 떠나지 않고 잘 지켰다. 너무너무 잘했다 하고 칭찬해 주는 거예요. 이게 성도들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겠죠. 그런데 아쉬운 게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사 절이에요. 사 절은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처음 사랑을 버렸다. 네가 처음 나를 믿었을 때 그 열정, 그 사랑, 그 믿음 지금은 없지 않느냐. 지금은 넌 나한테 예배하러 나와도 귀찮아하고 대충 드리며 기도해도 열정적으로 하지 않고 그 모든 것들이 내겐 참 안타깝구나. 하나님께서는 그 얘기를 하시는 거. 너는 사랑을, 첫사랑을 버렸다. 김정원이라는 시인이 이런 시를 썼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첫사랑이라는 시인데, 첫사랑, 이 세상 가장 높은 곳에서 내려와 가장 낮은 곳에서 더욱 아름답게 피어나는 사랑이요. 그처럼 높은 곳에서 내 옆 가장 가까운 데 내려와 깃털 하나의 무게로도 내 가슴을 쿵쿵 뛰게 하는 사랑이요, 사랑이요. 첫사랑을 너무 아름답게 표현했어요. 첫사랑 다 해보셨죠? 저는 우리 사모님이 처음 연애한 사람이요. 진짜예요. 처음 연애하고 그 결혼했어요. 사모님 첫사랑이요. 여기서 사모님 첫사랑하면 큰일 나는 거죠, 난 여기서. 그렇고 결혼했어요, 우리는. 처음 우리가 이성을 느낄 때, 사랑을 느낄 때 얼마나 좋아요. 순수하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사랑은 이 사랑이에요. 너가 나 처음 만났을 때 얼마나 가슴이 뛰었냐. 교회 올 때마다 얼마나 기뻤냐. 성경 읽을 때마다, 말씀 들을 때마다 얼마나 기뻤냐. 얼마나 감사했냐. 그런데 왜 지금은 안 그러냐. 이걸 에베소 교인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에베소라는 뜻이요, 그리스어로 무슨 뜻이냐면 욕망이라는 뜻이에요. 욕망. 욕망, 갈망. 이 욕망, 갈망에 살던 그 에베소 교인들이요, 이 욕망과 갈망을 예수님께로 돌렸어. 즉 예수님을 갈망했어요. 이 욕망과 갈망은 열정이에요. 예수님을 향하여 열정을 갖고 갈망하고 예수님만 찾았어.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사랑이 없어진 거야. 이유는 모르겠어요. 매너리즘에 빠졌는지, 아니면 시험에 들었는지, 아니면 그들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어. 그런데 에베소 교회 모든 성도가 다 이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책망하시는 거예요. 결국 이 사랑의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가 없어졌어요. 이 사랑의 회복이 안 되면 성도들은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얼마나 기뻤습니까? 그 기쁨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주 앞에 나가서 그 예배자리를 지키시는 여러분들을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